자, 오늘은 여러분 교과서 107쪽 문제들 봐보겠습니다. 자, 9번부터 가볼게. 자, 다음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1번 봐보자. 자, limit x가 2분의 파이로 갔을 때 2분의 파이로 가면 0이고 탄젠트 2분의 파이도 어디로 가? 탄젠트 2분의 파이는 어디로 가니? 탄젠트 2분의 파이도 0이죠? 얘는 0분의 0꼴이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는 거야? 치환을 해서 푸는 거죠. x-2파이를 뭐로 치환해? t로 치환하자. x-2파이를. 그럼 x가 지금 2파이로 가면 t는 어디로 가니? 0으로 가버리죠. 그럼 얘는 자, t가 0으로 가버리고 여기서 x는 뭐가 되냐? x는 2파 플러스 t지. 맞죠? 그럼 이 식 자체가 limit t가 0으로 갔을 때 탄젠트에, 자, 탄젠트 x 대신에 2파 플러스 t 넣고 2파이 마이너스 2파 플러스 t, x가 2파 플러스 t니까, 그치? 그러면은 limit t가 0으로 갔을 때, t가 0으로 갔을 때 마이너스 t분의 탄젠트 2파이 플러스 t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맞지? 그러면은 탄젠트 2파이 플러스 t는 어떻게 되냐? 자, 탄젠트 90도 곱하기 4 플러스 t지. 맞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t만큼 갔네. 5이지? 플러스 여기 짝수니까 얘는 탄젠트 t하고 똑같네. 얘는 탄젠트 t죠? 여기 t가 각도입니다. 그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 마이너스 limit t가 0으로 갔을 때 t분의 탄젠트 t니까 얘는 뭐가 돼버리냐? 마이너스 1. 이게 답이 돼버린다 이 소리네. 그래서 9번의 답이 마이너스 1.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갔죠? 네? 그지? 그래요. 자, 2번 문제 봐볼게. 자, 2번 문제는 여기 봐봐. 2번 봐봐. 2번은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sin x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죠. 오케이? 자, 이 문제는 지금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자, 제일 기본적인 방법은 뭐냐? 자, 얘도 지금 0분의 0꼴이지. 원래대로 풀면 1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하고 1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하는 거야. 자, 분자 분모에 그럼 x가 0으로 갔을 때 얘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에 사인 x에 1 플러스 코사인 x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는 뭡니까? 사인 제곱 x지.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날아가면 얘는 사인 x 이렇게 돼버리죠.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러면 어떻게 되냐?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분자 분모를 아니지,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됐어. 그럼 x가 0으로 갔을 때 코사인 x는 뭐가 돼? 분모가 0이 아니잖아. 분모가 0이 안 됐으니까 0분의 0꼴에서 분모가 0이 아니게 만들었지. 그럼 코사인 여기다 이제 직접 대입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1 더하기 코사인 0은 1이지. 그 다음에 여기 사인 0이네. 그럼 사인 0은 뭐야? 0이잖아. 그래서 2분의 0 돼서 얘는 뭐가 되냐? 0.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2번의 답이 0. 오케이? 이렇게 푸는 게 가장 기본적인 정타풀이 방법입니다. 알겠어요? 하지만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도 있냐면 이렇게 풀 수도 있단 말이야. 봐봐. 자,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분자 분모를 뭘로 나눠? x제곱으로 나누자고. 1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x제곱으로 나눌게. 왜 x제곱으로 나누냐? 선생님이 누누 얘기했지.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kx는 2분의 k제곱 형태를 외우자고. 예? 그럼 x제곱에 1 마이너스 코사인 x니까 얘는 2분의 1 돼버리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얘는 x 곱하기 x야. 그럼 x분의 사인 x는 1 돼버리겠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버리니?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여기 봐봐. 어떻게 돼버려? x분의 1분의 이렇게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2분의 x 돼버려서 x가 0 넣으면 0 돼버린다 이 소리야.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이해 가셨지? 그쵸? 9번 문제. 자, 9번에 2번 문제도 이해 가셨을 거야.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별표 주세요. 자, 여러분 이 3번 문제를 정말 많이 틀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자, limit x가 0으로 왔어. 얘는 기본적인 개념이 뭐냐면 지금 limit x가 0으로 왔을 때 별분의 사인 별이 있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똑같고 얘가 0분의 0꼴이야. 그럼 얘는 뭐가 된다? 1이 된다는 거. 그치? 그럼 여기가 지금 3x제곱 마이너스 x잖아. 그 분자 분모를 뭘로 나누냐? 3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누자고. 자, 3x제곱 마이너스 x로 3x제곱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나눠버리자고. 예? 이렇게 나누면 이 부분이 뭐가 돼버리냐? 1 돼버린단 말이야. 왜냐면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이거 번분수하면 x제곱 더하기 4x분의 3x제곱 마이너스 x지. 얘들아, 여기서 주의해야 돼. 우리 친구들 중에 이런 애들 되게 많아.
얘를 보자마자 이렇게 해가지고 최고차항 봐가지고 3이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 얘는 또라이지. 얘가 지금 0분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아니야. X가 0으로 가서 얘는 0분의 0꼴이다. 이것 때문에 애들이 엄청 틀려요. 얘는 0분의 0꼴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0분의 0꼴이니까 0을 만드는 인수로 빼줘야 되지. X로 빼주면 3x 마이너스 1에 이거 x로 빼주면 x 플러스 4잖아. 그치? Max x 지워지고 0분의 0꼴 사라졌으니까 x는 0을 여기다 대입할 수 있죠. 0 더하기 4에 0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4분의 1. 이해갔어요? 3번의 답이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가셨죠? 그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가볼게. 4번 문제를 보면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x 더하기 sin x분의 탄젠트 4x. 자, 얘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자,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얘도 지금 0분의 0꼴이지. 가장 기본적으로 4x로 나눠봤어. 여기를 일단은 4x로 나눠봤어요. 4x 요렇게. 왜 4x로 나눴을까? 여기가 그 뭐가 돼? 1 돼버리니까 0분의 0꼴이 여기 여기 똑같으니까. 맞지? 얘가 그럼 얘는 어떻게 변하냐? limit x가 0으로 왔을 때 x 더하기 sin x분의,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할까? 자, 여기서 바로 지져버릴게. 여기 봐봐. 여기서 지져버리자. 4x분의, 자, 4x분의 x는 뭐가 되냐? 여기 4분의 1 돼버리죠. 그치? 그 다음에 4x분의 sin x는 뭐 돼버리냐? 여기는 이고 4x분의 x는 4분의 1 되고 4x분의 sin x도 뭐 돼버려? 4분의 1 돼버리지. 그러면 얘는 4분의 2니까 2분의 1분의 1이어서 얘는 뭐가 되냐? 2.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갔어요? 그래서 4번의 답이 뭐가 돼? 2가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이해 갔죠? 그치? 그치? 자, 9번 문제는 지금 삼각함수의 극한의 여러 가지 종류를 다 얘기한 거네요. 그쵸? 자, 그 다음 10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하여라 그랬네. 얘는 무슨 문제야? 미정계수 문제네요. 자, b의 크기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파이보다 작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 봐봐. 1번부터 해볼게. X가 0으로 갔을 때 탄젠트 0은 0으로 가는데 수렴했으니까. 자, 분모 사인의 a 곱하기 0 플러스 b도 뭐 돼야 돼? 0 돼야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사인 b가 지금 뭐 돼야 되냐? 0 돼야 된다 이 소리잖아. 맞죠? 근데 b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파이니까 사인 b가 0일 때는 뭐가 돼? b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0일 수밖에 없지?
사인 0이 0이니까. 알겠어요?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돼? b는 0을 여기다 대입하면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그럼 어떻게 돼? sin ax분의 탄젠트 x가 지금 뭐가 된다? 3분의 1이 된다. 그럼 얘는 sin ax분의 탄젠트 x는 뭐가 돼버리냐? a분의 1 돼버리는 거죠. 그럼 3분의 1이니까 a는 뭐가 돼? 3. 얘들아, 얘들아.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sin ax분의 탄젠트 bx도 똑같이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b가 되는 거지. 0분의 0꼴에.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a분의 1 된다 이 소리야. 그래서 a는 3, b는 0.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된다 이 소리지. 10번에 1번이요. 자, 이해 갑니까? 이해 갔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가보자. 자, x가 0으로 갔어요. 코사인 0은 1입니다. 1 빼기 1이 0으로 가. 근데 수렴했지. x는 0을 분자에다 대입하면 a 곱하기 0에 sin 0 플러스 b도 뭐 돼야 돼? 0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얘가 0 돼버리니까 이것도 b는 뭐가 되냐? 0 된다 이 소리네. 그럼 얘는 여기 봐봐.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코사인 x 마이너스 1에 ax에 sin x가 지금 1 됐다 이 소리지. b는 0을 여기다 대입했다 이 소리야. 그럼 여기 봐봐. 코사인 x 마이너스 1, 즉 1 마이너스 x, 1 마이너스 코스 이런 꼴로 고칠 수 있으니까 여기 봐봐. 분자와 분모를 뭘로 나눌까? x 제곱으로 나눌게요. x 제곱으로 나눕니다. x 제곱으로 나눌게요. x 제곱으로 나누는 이걸 알아야 돼. 왜 x 제곱으로 나눴을까? 자, 봐봐. 얘는 자, 여기 봐봐. x 제곱으로 나눈 다음에 여기 봐봐. limit x가 0으로 왔을 때 여기 봐봐. 이걸 마이너스로 뺐어. x제곱에 마이너스로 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x지. 그 다음에 여기 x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x 곱하기 x에 ax 곱하기 sin x가 지금 1 됐다 이 소리잖아. 그럼 x분의 sin x는 1 되고 xx 지워지니까 분자는 뭐가 돼? a 돼버리지. 그러면 분모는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는 뭐야? 2분의 1 돼버리잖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돼버리죠. 그럼 얘는 뭐가 돼버려? 마이너스 2a가 1 되니까 a는 뭐가 돼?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돼버리죠. 그럼 a는 마이너스 2분의 1, b는요. 누누이 계속 얘기했어. 자, 이런 게 나왔을 때 왜 x제곱으로 나눈다? limit x가 0으로 왔을 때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kx는 뭐하고 똑같아? 2분의 k제곱하고 똑같다는 거. 예. 이거는 선생님 이거 개념 강의에서도 분명히 분명히 외우라고 얘기했습니다. 증명도 해놨고요. 꼭 봐보세요. 수력 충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수력 충전 강의에서. 알겠지? 꼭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11번 문제 동그라미 치세요. 11번 문제도 이것도 그냥 상큼하게 풀 수 있는 애들은 잘 푸는데 이걸 또 못 푸는 애들은 또 못 풀더라고. 네? 자, 11번 문제 봐보자. 11번 문제는 지금 이렇게 나왔어. X가 0으로 왔을 때 x세제곱분의 sin x 마이너스 탄젠트 x. 자, 그럼 여기 봐봐. 물론 이 로피탈도 풀 수도 있지만 이게 탄젠트 x가 나오면 여기 봐봐. 항상 탄젠트 x는 상재관계가 있다는 거. 코사인 x분의 sin x가 있어서 여기 봐봐. limit x가 0으로 왔을 때 x세제곱에 얘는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sin x 이렇게 돼서 얘가 limit x가 0으로 왔을 때 x세제곱분의 코사인 x에는 코사인 x 곱하기 sin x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 봐봐. 얘는 limit x가 0 왔을 때, 자, 번분수로 하면 x세제곱 곱하기 코사인 x에 얘를 sin x로 묶으면 어떻게 되지? sin x로 묶으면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죠. 그치? 그럼 여기서 이걸 볼 줄 알아야 된다고. 얘를 어떻게 해야 할 줄 알아야 되냐면 limit 여기 봐봐. 잘 들어. 여기가 x세제곱이지. 그럼 x, x제곱 나눠. sin x 이렇게 하고 여기다 마이너스로 빼면 여기 1 마이너스 코사인 x지. 그 다음에 여기가 코사인 x잖아. 이런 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 X분의 sin x가 1이죠. 그럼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는 2분의 1 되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생각하고 x가 0으로 가면 코사인 0은 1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렇게 해서 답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11번은 알 수가 있어야 된다 이 소리야. 그래야지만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선생님이 꼭 외우라는 것들은 반드시 외우셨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야지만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다 이 소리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12번 문제를 봐보자. F세타가 지금 뭐라고 나왔니? 무한, 이게 급수지? 그럼 여기 봐. 등비급수네. F세타는 여기 봐봐. 이걸 풀었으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제곱 세타 이렇게 계속 가는 거라 이 소리잖아. 여기 봐봐. 이 범위가 왜 나왔냐면 세타가 0에서 파이까지일 때는 코사인 세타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 여기 봐봐. 코사인 세타는 0에서 파이까지 어떻게 돼? 이렇게 돼버리죠. 여기 빵꾸뽕, 여기 빵꾸뽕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으니까 자, 얘는 뭐가 돼버려? 초항이 코사인 세타고 공비가 지금 코사인 세타인데 공비의 크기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면 수렴 범위 있지? 얘들아, 이거 등비급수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인 거 알죠? 공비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있을 때 얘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라 이 소리야. 얘가 이게 F 세타네. 얘가 근데 문제는 지금 뭘 구하라고 그랬어? limit 세타가 0에 우극한으로 왔을 때 세타 제곱에 F 세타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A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봐봐. limit 세타가 0에 우극한으로 왔을 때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세타 제곱 곱하기 코사인 세타의 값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여러분들 이거 보이셔야 돼요. 1 마이너스 코사인 문꼴이 보였죠? 그럼 분자 분모를 뭘로 나눠? 세타 제곱으로 나눠보자고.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 세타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이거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버리냐? 코사인 세타 돼버린다 이 소리지. 이거 세타 제곱으로 이렇게 세타 제곱으로 나왔다 이 소리야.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뭐 돼버리니? 2분의 1 돼버리겠죠? 자, 얘들아, 눈으로 얘기한다. limit 세타가 0 왔을 때 세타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k 세타도 뭐겠어? 2분의 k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가. 그러면 얘는 종국에는 limit 세타가 0에 우극한으로 왔을 때 뭐가 돼버리냐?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버리죠. 2분의 1분의 코사인 세타니까 2 코사인 세타. 그럼 세타가 0으로 가면 코사인 0은 뭐가 돼? 1 돼버리니까 얘는 2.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12번의 답이 2. 자, 12번은 등비급수하고 극한하고 결합된 문제라 이 소리네요. 이해 가셨습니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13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13번이요. 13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자, fx가 이렇게 나왔을 때 f' 3분의 파이, 얘를 미분해야 된다 이 소리죠. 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앞미분 3sin x 더하기 뒷미분 3x에 3 equal 코사인 x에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2 sin x 콤이 마싸니까 그럼 3sin x하고 마이너스 2 sin x는 계산하면 sin x 더하기 3x에 코사인 x 이렇게 되네. F prime 3분의 파이는 sin 3분의 파이 더하기 3 곱하기 3분의 파이에 코사인 3분의 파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는 사인 60도니까 뭐가 되냐? 2분의 루트 3에 이거 하면 파이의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죠? 얘는 답이 2분의 루트 3 더하기 파이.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예, 가셨죠? 자, 계산 유의하시고요. 그치? 107쪽은 계산이 정말 많네요. 자, 107쪽 같이 보았습니다.